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 분. 오늘도 신나게 출근을 하는 이 막노동의 방송 노가다를 뛰러 또 열심히 나가고 있죠. 점점점 날씨가 추워지고 점점점 아침에 해 뜨는 시간이 줄어들어요. 지금도 원래는 일곱 시나 거의 다 됐는데도 해가 안 떠서 약간 어두운 그런 방송이 되고 있죠. 한겨울이 되면은 거의 일곱 시 돼야 밝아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크, 이런 날 맨날 이렇게 막노동을 나가면서 노가다를 나가면서 이야 하루가 또 갔구나, 한 해가 갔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이런 날, 오늘도 연락에 뒤지게 족뱅이를 까러 열심히 출근을 하고 있는 모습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폼을 열심히 띄어서 열심히 옮겨서 목수들이 일을 뒤지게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인부 세 명을 부르기로 했거든요. 인력 세 명을 데리고 가서 그 폼을 뒤지게 뜯어서 옮겨라. 그렇다면은 열심히 목수들이 족뱅이 깔 것이다. 그렇게 판단이 되는데 과연 오늘 인력들은 제대로 된 놈들이 올까 말까 이런 엄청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좀 좋은 놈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일 시킬 때마다 성질이 나. 아니, 내가 노는 것도 아니고 나도 같이 일을 해주는데도 이 새끼들은 놀아. 그래서 오늘은 좀 더 좋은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또 판단이 되기 시작을 하죠. 오늘도 일하고 내일도 일하고 열심히 일하는 이 노가다 생활 속에 맨날 맨날 같은 용역에서 같은 인력회사에서 사람을 데려오고 있으니까 어차피 일을 못하면은 다음에 또 만나거든요. 그 인력회사에서만 계속 사람을 데려다 쓰는 거니까 다음에 또 만난다고. 그러니까 존나게 일 못하면 딱 그 다음에 만났을 때 어, 너 두고 봐. 아주 그냥 오늘은 족뱅이를 시킬 거야. 이렇게 판단이 되는 거지. 어느 정도 일을 해주면은 아, 저번에 자 일 잘했지. 그러니까 알아서 놔둬도 잘 하겠지. 이렇게 판단이 돼서 가만히 냅두고 알아서 해라 이렇게 놔둘 텐데, 일 존나게 못하면은 다음에 또 만났을 때 저 그지 같은 새끼 또 왔네. 한번 족뱅이 까봐 개새끼야 하면서 존나게 일을 시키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리면 우리의 노가다꾼들은 어디 가서도 눈칫밥도 잘 먹어야 되고 일도 어느 정도 해야 거기서 인정을 받는다는 이런 슬픈 현실을 보내드리면서 오늘도 족뱅이 까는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노가다는 뭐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노가다는 공골이다는 그런 꽃이 마르는 그런 모습을 보내주시죠. 오늘도 뺑이 까는 하루 Let's go!
신나는 공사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오늘부터 이 뜯은 폼을 새로 쭉 대는 날이에요. 인부 세 명을 불러왔는데 그 중에 한 명은 일을 잘하고 나머지 한 명은 주둥이만 털고 있고 나머지 한 명은 저 일하는 꼬락서니가 무슨 군뱅이도 아니고 저런 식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저거 빨리빨리 끝내야 되는데 일부러 저렇게 늦게 늦게 하면서 나는 이것만 하겠다 이런 포스가 풍겨지고 있습니다. 내가 또 그렇게는 못 두지. 같이 다 족뱅이 까는데 감히 혼자만 놀아. 지금 현재 그래서 저쪽은 폼을 뜯고 있고 저는 열심히 이거를 갖다가 여기다 집어 던지고 있는 상황. 이게 더 힘들어 제 얘기를. 자, 그렇다면 오늘도 신나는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죠. 우후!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야, 곧 있으면 점심시간이에요. 폼은 다 옮겨놨고 이제는 목수가 할 일만 남았습니다. 이야, 빡세네. 밥 먹기 전에 이거를 다 옮기려고 열나시게 해서 지금 현재는 이제 빨리 아주 그냥 널널하다는 거. 이거를 빨리 끝내려고 온갖 임병을 하면서 열심히 했으니까 이제는 널널하게 천천히 일을 하면 된다는 그런 사실. 아, 신난다. 이야, 현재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불고 있습니다. 이 장난이 아니에요. 바람 소리가 그냥 불알이 달달 떨리면서 그냥 다 얼어버릴 것 같아. 날씨는 추운 날씨가 아닌데 바람이 부니까 이건 뭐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현재 폼은 다 옮겼지만 이제는 뭐가 남았냐? 저 안에 폼핀 보이죠? 폼핀. 저 폼핀을 퉁탕팅탕 퉁탕팅탕 하면서 다 이제 빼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는 거죠. 신나 신나 그냥 사람 미치겠어. 신나서 이런 제기를. 점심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삼십오 분. 여기는 식당이 하나밖에 없어서 지금 밥 먹으러 가지 않으면은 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가야 밥을 먹을 수 있다는 이런 엄청난 모습을 보이면서, 이게 핸들이 파워가 고장이 나서 지금 현재 무파워 핸들로 열심히 돌아가는 이런 모습. 으야! 시간은 열두 시 이십팔 분. 점심밥을 먹고 우리의 인력들 저기 난자리에다가 다 내려주고 저는 철물점을 가서 시멘트를 사러 갑니다. 빨리빨리 준비를 해내야 내가 고생을 안 하려면은 열심히 준비를 해서 저 인력들한테 다 시켜 먹어야 하기 때문에, 안 그러면은 내가 족뱅이를 까는 그런 모습이 나오게 생겼죠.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족뱅이를 까기 않기 위해서 철물점을 가서 시멘트를 사서 시키면 된다는 그런 모습. 얼른 얼른 후딱후딱 해야 내가 편해진다 이런 모습이 띄어지면서 오늘도 신나게 뺑이 까는 하루가 되고 있습니다. 신나는구만. 그냥 아주 그냥 기가 막혀. 자, 그렇다면 오늘도 신나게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하고 집에 가면 된다는 사실. 그나저나 밖에 너무 추워서 큰일이에요. 장난하게 추워 죽겠어요. 허이씨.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십사 분. 오늘도 보람찬 노가다의 하루 일을 끝내치고 퇴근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
오늘은 뭐 별다른 일은 없었어요. 그 폼을 다 뜯어가지고 목수들이 일을 할 수 있게 그 폼을 싹 옮겨주는 거, 그게 좀 힘이 들었습니다. 그거 장난 아니게 무겁잖아요. 그것을 다 농로 위에서 열심히 다 어깨로 집어 던져서 우리의 목수들이 일을 열심히 할 수 있게 쫙쫙쫙 깔아주면서 그렇게 일을 했더니 아따매 어깨가 그냥 부러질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지기 시작을 하죠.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용역을 쓰긴 썼는데 이놈의 용역들이 일을 안 해. 한참 쳐다보고 있으면 일을 하고, 안 쳐다보고 있으면은 내 눈치만 살살 보면서 저쪽 구석에서 일하는 척하면서 삐대고 있는 게 뻔히 보이는데, 이것을 조잡할 수도 없고 그렇다 해서 조졌다고 해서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하따말 그냥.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내가 더 하고 만다는 식으로 열심히 내가 더 족뱅이를 깠죠. 그렇게 족뱅이를 까다 보니까 오늘도 시간이 싱싱하고 지나가더라고요. 하루가 금방금방 지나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퇴근 시간이 왔다는 거. 이제는 퇴근을 했으니 집에 가서 씻으면 되죠. 내일은 좀 더 따뜻하게 옷을 입고 가야겠어요. 와, 오늘 되게 춥더라고요. 일을 하는데 진짜 장난 아니게 추워요. 날씨가 이제 이렇게 추워졌으니까 옷을 따뜻하게 입고 노가다를 뛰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감기 걸려요. 감기. 왜 노가다 뛰는 사람들이, 용역들이 옷을 그냥 두껍게 입고 다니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는지 이제는 알겠죠. 왜? 자기네들도 추우니까. 역시나 노가다꾼들이 날씨는 더 빨리 지나간다, 이렇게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하루를 잘 끝을 마쳤습니다. 안전하게 끝을 마쳤어요. 어디 다치는 곳 없이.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하루를 마감을 하셨죠. 오늘도 마감을 했기 때문에 우리의 노가다꾼들은 하루를 즐기면서 내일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다음에 뵙죠. 안녕히 계십시오.
Yeah.